이제 세 번째로 아카이브 수신하는 경우인데요. 케이다스 아카이브 시스템에서 원하는 영상을 검색을 하고 어, 엔피에스에 전송을 하면 케이다스 전송 티엠이 엔피에스 수신 티엠으로 에프티피로 네트워크 장을 이용해서 전송을 할 것이고, 수신 티엠은 NPS 편집 스토리지 저장하면서 이제 저해상도를 생성하는 단순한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에이피아이 연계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좀 두 단계로 더 설명을 넣어봤어요. 아카이브 시스템에 로그인을 해서 원하는 영상을 검색을 하고 전송 대상 시스템을 엔피에스로 누르면 우측에 어떤 프로그램인지 리스트가 나오게 되거든요. 이 리스트는 이 사용자가 로그인해서 속해 있는 프로그램 리스트가 뜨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엔피에스에서 인터페이스 서버를 통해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기 때문에 가능해요. 케이다스에서는 이 로그인한 사용자의 속한 프로그램을 조회하는 거를 인터페이스 서버 에이피아이로 조회하게 되고, 이런 에이피아이는 그 사용자가 속한 프로그램 리스트를 리-, 응답해주는 인터페이스입니다. 뭐 소피든 REST든 여러 인터페이스가 존재하지만 저희는 REST 인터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단, 보시면 요청하는 포맷이 간단하죠. 해당하는 에이치티티피 유알엘을 전달하고 인자값으로 사 번을 주면 get이라고 하는 명령을 날리면 그에 대한 응답값으로 엑스엠엘이든 제이슨이든 상관없는데 그림에서처럼 제이슨 형태로 프로그램 타이틀, 해당 프로그램 코드, 그 다음에 디스크 용량 등등의 리스트 정보를 케이다스에 전 응답하게 됩니다. 그래서 케이다스 웹페이지에서는 해당하는 프로그램 리스트가 그림과 같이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전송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케이다스 시스템도 사내 모든 직원들이 사용하는 시스템이고 NPS 시스템도 거의 팔백여 명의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 동시다발적으로 엔피에스 다운로드 받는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케이다스에서 전송하는 티엠도 복수개이고 엔피에스에서 수신하는 티엠 서버도 복수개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수신 티엠이 지금 일을 덜 하고 있어서 그 해당 수신 티엠에 보내야 되는지도 이제 이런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구현이 되어 있어요. 에프티피 서버 조회라고 하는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똑같은 REST 인터페이스로 에이피아이를 조회, 요청을 하면 이거에 대한 응답은 십 점 뭐 수신 티엠 삼 번에 대한 아이피를 응답해주고 해당 포트와 에프티피 접속을 위한 아이디 패스워드를 이렇게 또 제이슨 형태로 알려주게 됩니다. 그럼 케이다스 씨엠에스는 엔피에스에 삼 번 수신 티엠으로 보내면 되는구나 라고 이제 해서 에프티피로 전송을 하게 되는 것이죠. 편집 및 후반 작업 워크플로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NPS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씨엠에스에서 제공하는 클라이언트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파인더보다 더 메타데이터를 많이 볼 수 있고 더 검색 조건을 다양하게 볼 수 있고 미리 보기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ingest 상태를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런 팝업 창과 같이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고 또 왼쪽 그림과 같이 다양한 검색 조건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얘, 제가 예로 든 이 방송 프로그램은 슈퍼맨이 돌아왔다인데, 슈퍼맨이 돌아왔다 같은 경우만 해도 현재 만 천여 개의 파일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만 천여 개의 파일 중에서 편집에 본인이 쓰고자 하는 파일을 그냥 탐색기나 파인더에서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여기 다양한 검색 조건으로 이제 검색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사용자한테 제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집 workflow는 이제 단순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지 NPS 브라우저에서 엔엘이로 drag and drop을 하면 이제 엔엘이에서는 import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원하는 영상들을 다 편집을 하고 편집이 다 된 일 차 완본을 이제 엔엘이 tool에서 custom panel이라고 형태로 제공하는 것, 그거 있어요. 그래서 실제 아래 그림처럼 하나의 창만 띄워주고 다 까만색으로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그런 창인데, 이 부분을 통해서 어도비 외부와 내부를 다 통신할 수 있는 것들이 사용자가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런 에이치티엠엘을 이용해서 화면을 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차 등록 plugin을 통해서 NPS 등록이란 버튼을 누르면 export 됨과 동시에 또 씨엠에스에 이제 ingest가 되는 workflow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ingest 된 파일들은 이 차 등록본 또는 뭐 일 차 편집 완본 그런 형태로 이제 등록이 되죠. 가편집실에서 이제 multicam 편집을 하는 화면인데요. 지금 프로그램 보시는 것 같이 총 사십사 채널을 multicam 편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현재 ProRes 엘티는 데이터 rate가 백 메가비피에스이고 이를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오백오십 메가바이트를 일 초에 한 번씩 읽을 수 있는 아이오가 요구가 됩니다. 저희가 SAN 네트워크를 에프씨 네, SAN storage, 저 에프씨, 에프씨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이유가 사실 이러한 이유인데, NAS 같은 경우는 뭐 십 지든 사십 지든 백 지든 뭐 속도가 높으면 더 높은 아이오가 나올 수 있겠지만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이제 출렁거림이라고 하죠. 그 네트워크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거나 높이 올라가거나 이제 그런 출렁거림이 심한 반면에 SAN storage는 안정적인 아이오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평균 아이오는 SAN storage나 SAN 환경이나 네트워크 환경이나 동일하게 할지 몰라도 어떤 이제 데이터 rate가 네트워크 상황이 확 안 좋아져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엔엘이 상에서는 바로 frame drop이 일어나서 재생이 멈춰지는 상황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의 에프씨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이유가 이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편집 완본을 하면 후반 의뢰 요청이란 버튼을 누르게 되고, 후반 의뢰 요청을 누르면 후반 제작 storage는 NAS 기반으로 되어 있으니 이 SAN storage에서 NAS storage로 카피하는 작업이 CMS 단에서 이루어지고요. 그러면 NAS storage에 등록이 되면서 후반 제작 시스템의 웹페이지에서는 하나의 게시판이 글이 등록된 것처럼 영상 파일이 하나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등록된 파일들은 이제 후반 제작 시설, 에스엠알, 음악 효과, 색보정, 엔씨지 등과 같은 곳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개별적인 작업을 병렬적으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다시 업로드해서 공유하는 이제 그런 게시판과 같은 부분이 후반 제작 시스템의 제작 기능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나스를 쓰는 이유는 에스엠알 음악 효과, 색보정, 뭐 자막 합성 그런 부분이 리눅스도 있고 윈도우도 있고 여러 가지 오에스 상에서 단말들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이 기종의 오에스 간에서는 나스로 공유를 하는 것이 아무래도 시스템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고 판단이 돼서 저희가 NAS storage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후반 제작 시스템 맨 처음 오픈했을 때는 딱 이 형태였어요. 에프티피로 업로드하고 에프티피로 다운로드 받고. 근데 최근에 저희가 추가적인 프로토콜을 하나 더 열어준 게 이제 에스엠비, 즉 삼바 프로토콜을 열어줬습니다. 모든 편집실에서는 후반 storage를 그림과 같이 탐색기에서 주소만 치면 이 storage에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삼바 storage에서는 실제 각각 프로그램들 폴더가 있고 프로그램 폴더마다 씨지냐, 디아이냐, e스포츠냐, 에스엠알이냐 이렇게 폴더까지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다 생성을 합니다. 자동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 프로그램마다 당연히 커터 할당을 하고요. 근데 이렇게 삼바 프로토콜이 필요한 이유는 실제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을 제작하는데 특히나 예능 같은 경우는 씨지 파일이 거의 팔백여 개에 육박하거든요. 이런 팔백여 개의 파일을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프로토콜인 에프티피로 업로드 다운로드하고 필요시 수정할 때마다 그 수정된 파일을 다시 또 재업로드하고 하는 것들이 시간 소모적인 일이 많고 사용자 편의성이 좀 저해가 돼서 이런 부분을 개선하고자 그냥 좀 더 사용자한테 편의성을 제공을 한 거죠. 어떤 편집실에서건 이 NAS storage에 파인더나 탐색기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합편집 workflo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전통적인 linear 종합편집실은 어떤 파일이나 테이프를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 비디오 신호는 각각의 음악 효과 또는 씨지 등과 같은 스위처나 믹서 장비를 통해서 실제 baseband 신호 레벨에서 합성이 되고, 합성된 오디오 신호, 비디오 신호는 다시 레코더를 통해서 레코딩되는 그런 baseband 신호가 없이는 제작이 할 수 없는 그런 구성이었다면, 현재 full 파일 종합편집실 같은 경우는 모든 거를 다 파일 기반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런 부분이 어떻게 가능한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linear 종합편집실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자막 합성을 하죠. 그래서 씨지 요원이 자막으로 만들어 놓은 파일들을 이제 종편에 이제 씨지 단말로 가져가게 되면 씨지 단말은 피디의 call sign에 따라서 자막 in, 자막 아웃을 실시간으로 넣게 되고요. 그림과 같이 편집 완본과 씨지본을 합성돼서 이제 씨지가 합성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파일 종합 편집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엔엘이를 사용해서 종합 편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간에 하나의 workflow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씨지 요원이 씨지 파일을 갖고 오게 되면 씨지 입력실이라고 하는 곳에서 해당 이 차 등록 파일과 씨지 파일들을 같이 import를 하게 되면 그 타임라인 상에서는 씨지 파일들이 timeline에서 in점 아웃점을 배치하는 소프트웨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뭐 영 초부터 오 초까지 첫 번째 씨지 파일 넣고 이제 그런 작업들을 쭉쭉쭉 하면 여기서 출력 파일은 각각의 씨지 파일은 엠오브이로 만들어지고 그 타임라인 정보는 엑스엠엘로 만들어집니다. 이걸 나스에 저장하게 되면 종합편집실에서는 그 엑스엠엘만 이제 가지고 오게 되고 엑스엠엘의 타임라인 정보로 편집 단말에서는 하나의 그냥 자막 트랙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부분이 왜 편리하냐라고 하면 실제 리니어 방식 같은 경우는 씨지 수정이 필요하면 종합편집실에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 반면에 엔씨지 풀 파일 환경에서는 그 씨지 입력실부터 파일 편집실까지 그냥 하나의 트랙에 있는 파일 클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막을 언제든 타이밍 조절이나 길이 조정이 가능하고 더 미세한 조정도 가능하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사용자 측면에서 훨씬 편리한 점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이게 종합편집 프로젝트 트랙을 캡처한 건데요. 그 하단에 있는 부분은 편집 클립에 대해서 이제 프로젝트 파일들이 쌓여 있는 클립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음향 효과를 추가하게 되고 일 차 렌더 파일도 그 위에 상단 레이어를 통해서 지금 작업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렌더 파일을 하나의 레이어로 쌓게 되고, 수정이 필요하면 해당 레이어를 지우고 밑에 편집 트랙에서 이제 수정을 교체를 하고, 또한 씨지 파일 같은 경우는 해당 트랙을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트랙으로 추가가 되고, 뭐 프로그램의 최종 프로그램 로고나 그런 것들은 자상단 트랙으로 추가를 하는 그런 종합 편집 단계를 뭔가 하나의 방송 송출본을 제작, export 하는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시스템 관점에서 보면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소재 아이디라고 하는 개념이 송출은행 시스템을 조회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후반 제작 시스템의 전송 기능을 통해서 해당하는 프로그램 기반의 어떤 소재 종류, 또 방송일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검색을 하면 송출은행 시스템으로 또 해당 소재 아이디를 조회하게 되고, 그림 예제처럼 전 타이틀, 프로그램 후 타이틀에 각각 조회된 메타데이터들이 이렇게 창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이 세 개에 대한 메타데이터에 대해서 제작한 엠엑스에프 파일을 같이 매핑을 해서 이제 주조로 전송을 하면 됩니다. 주조로 전송을 하게 되면 주조 전송 성공, 뭐 주조 전송 등록 등과 같은 그 진행 상태를 화면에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 여기서도 전송이 이루어졌는지, 뭐 실패됐는지, 아니면 등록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에 대해서 사용자는 바로 에스엠에스로 수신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세 번째로 엔피에스 씨엠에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앞에 시스템 연계 부분이라든지 그렇게 제가 씨엠에스 중간에 요소 요소 기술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드렸고, 이번 세 번째 주제에서는 결국 씨엠에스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한 번 더 그냥 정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엠에스를 정리하자면 컨텐츠를 획득, 즉 ingest를 하고 그 다음에 제작 편집을 하고 아카이브로 보낸다든지 주주로 보낸다든지 하는 그런 배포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떤 콘텐츠를 관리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에 관련된 요소 기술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거를 그냥 한 장의 그림으로 표현한 건데, 뭐 tape ingest 관련된 소프트웨어들도 있을 것이고, 사용자가 사용하는 클라이언트 소프트웨어, 그리고 그런 명령을 직접 하는 CMS MEM 서버, 그리고 뭐 검색 엔진, 디비, 인터페이스 서버, 스트리밍 서버, 그리고 해당하는 서버의 명령을 받고 동시다발적으로 그 noti를 받고 그 noti에 대해서 진행 상태를 리포트하면서 이제 완료가 되면 다시 서버한테 응답을 주는 transcoder, 뭐 transfer manager, backup manager, converting manager, 수신 ingest, 뭐 이런 식의 component 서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그림에서 보셨겠지만 엔피에스는 storage가 정말 많은 storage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런 storage의 사용량을 시스템 관리자가 확인한다는 거는 일일이 시간 소모적인 일이기 때문에 씨엠에스가 이런 것까지 다 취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resource 관리라든지 그런 것도 씨엠에스가 담당을 하게 되고, 사내 시스템 연동도 그림과 같이 케이비에스의 다양한 사내 시스템과 연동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복적인 말씀이지만 씨엠에스는 왜 필요한가 라고 해서 첫 번째로는 workflow 자동화고요. 촬영본 converting 등록, 그리고 저해상도를 생성하고 생성이 되면 고해상도, 저해상도 파일까지 백업까지 모든 하나의 workflow로 다 자동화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기 위한 시설들이 ingest, component 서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담당한다라고 제가 별도의 음영으로 표시를 했고요. 두 번째는 계속 반복된 얘기지만 사용자 입장에서 브라우저를 통해서 다양하게 검색을 할 수 있고 원하는 영상을 preview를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편집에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다라고 해서 어떤 컨텐츠 브라우저, 그 다음에 이 차 등록 플러그인, 그런 해당하는 검색 엔진, 당연히 디비, 스트리밍 서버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는 것이죠. 이제 세 번째는 사내 시스템과 연계를 통해 메타데이터와 클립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게 없다면 그냥 외장하드로 뽑아서 해당하는 시스템의 외장하드로 가져가서 입고를 하면 돼요. 근데 그거보다는 시스템과 시스템 간 연계를 통해서 더 효율적으로 전송과 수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번째로는 시스템 관리적인 측면입니다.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지만 편성정보 시스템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등록하기 위해서 해당하는 프로그램 정보를 가져오고, 또 사용자가 변경이 됐을 때 소속이나 뭐 조직 개편 등을 변경이 됐을 때 그 변경된 정보를 인사정보 시스템으로 가져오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시스템 연계를 통해서 실제 등록이나 변경이 원활하게 이루어질수록 되고요. storage든 센스위치든 네트워크 스위치든 엔피에스에서 사용하는 모든 인프라가 그 상태값을 다 제공할 수 있는 식으로 프로토콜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씨엠에스는 그런 것과 연동해서 해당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시스템 관리 측면에서 적은 인원의 시스템 관리자들도 이런 씨엠에스의 도움을 얻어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주제는 다 발표가 끝났고요. 첫 번째 장에서 NPS 인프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거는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제작 편집은 SAN 환경으로 되어 있고 후반 제작은 나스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NPS workflow는 ingest, 그 다음 제작 편집 단계, 후반 제작 단계, 다양한 리소스와 편집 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씨엠에스는 무엇이고 왜 필요한지는 거듭 반복된 얘기지만 workflow 자동화, 편집 효율성, 시스템 관리 그런 측면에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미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